목포대교. 아, 이 시간대 오니까 이쁘네요. 아이고, 그림이네, 그림이야. 얼굴 안 나가요. <laughs> 대다이 조립하고 있습니다. 아주 정밀한 작업. 자, 오늘은 대다이 이렇게 네 개 남았어요. 어제 우리 사장님들이 새벽까지 하는 바람에 저쪽은 하루 만에 다 했어요. 아, 깔끔하게. 이제 오늘로써 인테리어는 마감입니다. 내일 준공 청소하고 입주 청소하고 이제 마감샷 한번 올리도록 할게요. 포켓 조립 남아있고, 여기에 제일 시간이 오래 걸린다네요. 손도 많이 가고 요거 조립이 돈도 제일 비싸고. 다음번에는 이 당구 다이 조립하시는 분의 이제 뭐 일당과 직업의 프라이드, 그리고 이 당구를 운반하는 목도분들의 인터뷰도 한번 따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아주 좋은 직업인 것 같아요. 이거는 대체 불능 인력이기 때문에 어, 이분들이 시간 될 때까지 기다려야 돼. 뭐 인테리어, 목수 뭐 이런 분들하고는 틀려요. 대체 불능이에요, 이분들은.
당구다에 들어오고 등박스 들어오고 조명 달고 역시 이렇게 들어와야 아, 가게가 살아요. 주판대는 보통 기성품은 이제 필름 마감으로 되어 있는 기성품들이 파는데, 저희는 그냥 멀바우로 이렇게 짜고 있는데, 요것도 이제 점점 변할 거예요. 더 좋은 안으로, 좋은 디자인으로 해서 좀 더 이쁘게. 이제 프랜차이즈를 계속하면 이제 시행착오도 많이 겪고 좀 더 어떻게 하면 이쁠까, 아니면 좀 더 어떻게 하면 괜찮을까. 저희는 지금 이런 주판 알까지 다 조립을 해서 지금 하기 때문에 저희가 모양을 마음대로 잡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좀 더 괜찮은 모양으로 앞으로 변할 예정입니다. 많이 변했죠? 좀 더 깨끗한 샷으로 올릴게요. 자, 이제 한 달간의 대장정을 마치고 정리 중입니다. 어! 왜? 어, 정리 중. 어, 한 방에 올라가야 돼요. 한 방에. 원래 정리가 잘 돼야 되는데 일이 많으면 그 정리할 시간이 어디냐. 지금 뭐 공방 개파인데 뭐 거미줄도 있는데. 일단은 일이 우선이고. 최종 마감 날입니다. 안녕하세요. 십칠일, 유월 십칠일. 엄청 더워요 여기. 자, 입구부터 간판 작업 다 끝났고 지금 안에는 청소하고 있어요. 입주 청소. 자, 한번 전반적으로 쭉 찍어 올리겠습니다. 여기는 일 층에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인데 저희가 시공하지 않았어요. 이렇게 이건 점주님께서 아는 지인을 통해서 직접 하셨습니다. 아, 살짝 아쉬워도 그냥 넘어가는 걸로. 요 조명만 <laughs> 우리가 했어요. 자, 아직 청소 중인데 제가 조금 이따가 올라가야 돼서 영상을 미리 찍도록 할게요. 들어오면 왼쪽으로는 이렇게 개수대가 있고 쓰레기통, 이런 파티션이 있고, 여기가 카운터. 카운터 안쪽으로는 이렇게 빌트인 락커, 스타일러 들어가서 분전함, 여기는 싱크대 이렇게. 그리고 여기는 냉장고가 들어올 거예요. 어, 상부장 있고 들어와서 여기가 대대존입니다. 대대존. 이게 여기 대대존의 단을 높이는 이유는 조금 높은 위치에서 이 경기를 지켜봐야 되기 때문에 중대보다는 높아요, 의자가. 여기에 단이 한 백오십? 그리고 의자가 사백오십이니까 육백 정도 되네요. 스탠드 의자 형태. 이렇게 대대가 네 대 놓여져 있고, 이렇게 작은 휴게 공간, 스탠드 바 의자, 테이블, 여기는 디스펜스장, 뭐 이렇게 타공이 돼 있죠. 디스펜서 호스들 들어갈 수 있게. 여기서부터는 중대입니다. 다이가 새거라 깔끔하죠. 그래서 여기에 작당 당구장, 떼를 지어 무리를 이룸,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바지고요. 그 다음 여기가 포켓, 여기는 포켓이 하나예요. 음, 그 다음 여기는 양쪽으로 둘 다 흡연실. 흡연실이 원래 외부 베란다 테라스였어요. 여기를 확장을 해서 샤시를 마감을 하고 이렇게 흡연실로 만들었습니다. 천장 덴조 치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휴게실, 미니 카페가 돼버렸네요. 이게 이번에 새로 들어온 미 나비 의자인데 카페 들어가는 거 색깔 잘 나온 것 같아요. 음, 은은하게 괜찮네. 그러면 여기가 남자 화장실. 아, 여기 여자네요. 여자 화장실. 그 다음에 여기가 남자 화장실. 화장실 안에도 개수대가 있고 바로 앞에도 개수대가 있는데 점주님이 손님이 아주 많을 걸 대비해서 이렇게 손 씻는 곳을 많이 만들었습니다. 여기도 휴지통 집어넣고 쓰레기통. 어, 왜 안 들어가? 응. 이렇게 이번 현장 마감이 됐습니다. 아, 저는 서울로 복귀하겠습니다. 고생들 하셨어요.